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멘. 겸손과 말씀의 싸이클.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바울이 사역하고 있던 에베소에 나타납니다. 그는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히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침례만 알 따름이라고 소개됩니다. 이미 뛰어난 설교자, 교사로 정평이 났고 사역의 열매도 충분히 많이 맺었지만 완성된 메시아 사건의 의미를 아직 몰랐던 것입니다. 이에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 알려주었고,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그 결과 아볼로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겼다고 합니다. 이십팔 절. 아볼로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했습니다. 마틴 루터와 같은 학자들은 히브리서의 저자가 아볼로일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 또는 그의 뛰어남은 겸손하게 말씀을 배우는 모습에서도 발견됩니다. 기꺼이 아굴라 부부에게 완성된 도에 대해 배웁니다. 브리스길라가 먼저 언급되고 있는 것을 보아 이 여인이 적극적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닮은 영혼이 아닙니다. 내가 겸손한 영혼인가의 여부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여쭤보면 압니다. 주님께 이 질문을 드린 지가 오래되었다면 나는 그리 겸손한, 즉 예수님을 많이 닮은 영혼이 아닐 수 있습니다. 말씀이 영혼 속으로 들어가면 겸손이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겸손은 더 깊은 말씀의 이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사이클은 계속 반복됩니다. 아멘. 주님, 겸손과 말씀의 사이클이 제 인격과 삶 속에서 반복되는 즐거움을 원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기쁨을 더해 주시옵소서. 겸손을 겸비한 그리고 성경에 능통한 자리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